여보세요?
안녕, 우리는 자매야. 저기 뛰세요.
오?
아니, 왜 계약 들어온다 연락이 없어?
그치? 이제 여기서 어디로 뛸까?
언니 되게 못해요.
우리 어디로 뛸까?
아, 화천에서 계약한다 그래서
여기 맨 위에.
맨 위에 여기?
들어오는데
이거 맨 위에.
해봐.
거기 안 왔어?
가능할까?
하나. <laughs>
왜 이래?
잠깐만.
아니, 여기 지금 변호사
뭐.
여기요.
좀 들어놓고 앉았어.
저 이것 좀 해주세요.
지금 또 계약 들어오나 하고.
안 돼요. 그거 안 돼.
아직 안 왔어?
크리에이티브 나 하는 법 몰라.
기다려보라고?
크리에이티브.
루루루.
대신 웃지 않고 와야지.
그래. <laughs> 이렇게 하면 안 돼.
거기서 기다리고 있어요, 지금.
티브.
오늘 화천 갔다 와가지고.
<laughs> 안 돼.
아유, 노래하느냐고.
나 그냥 보지 마세요.
나 여기로 뛰어야 돼.
12시부터 지금 붙들어놓고 앉았는데. 아니야, 화천 갔다 와서 4시 이상, 4시 지금 올 거라 그래서 지금.
야, 나 없어졌을 거 아닌가?
아까 윤 대사가 온대. 아직 안 왔대.
아니지.
저도 기다리고 있대.
어딨게? 요미. 도.
완성. 뒤로.
야, 내가 무지개 나라 쳐볼까?
무지개 나라.
내가 진짜 무지개 색깔 아니, 보지 마.
<laughs> 어디 있어요?
뭐?
떨어졌어요, 바닥으로?
비 오는 날은 빈대떡 먹는다.
아니?
아이, 밥 먹어야지.
빈대떡
지금 바나나 먹어서 밥 들어갈
왜? 왜 그래?
밥이나 먹었는데.
다시.
왜 그래?
아, 부치게. 파전 부쳤다고.
아.
아! 전동! 언니 어디에요?
뭘 그렇게 보는 거야?
<laughs> 못 써요.
응? 이거?
어디지?
야, 어떡하지?
1층인가 보다.
잠시만.
울타리는 왜 못 넘을까?
글쎄.
어디에요?
쓰레기 얌체가 하여튼 얌체 하나 있어.
야. 트.
그래갖고 경전철을 타니까 경전철 안에 그
갈게요. 춤추는 곳으로 갈게.
야야, 내가 해볼까? 예쁘지?
두 개가 있어.
무지개 나라?
하나에 세상에 자기 집이 마늘
무지개 진짜 빨간 천안 보.
봐봐요.
잘려먹잖아. 마늘 좀 굽는 거 있잖아.
여기 있잖아. 무지개 나라 빨간 천안.
둘 다 거기다 갖다 놓더라고.
그게 무지개 나라라는 거야?
야, 침대로 와.
네, 갈게요.
인간 쓰레기야.
아니다.
걔도 너무했더라.
훗!
응?
하나, 둘, 셋 하면, 하나, 여기 왜
이유도 뭐야?
어디 버릴 데가 없어.
부십니까? 이 사람아. 이 사람아.
아, 왜 때리냐?
이런 인간도 있더라고.
피!
<laughs> 미워요.
아니, 저것도 맨날 나와가지고 낚시하고 새끼들이 가서 왜
피 다 채우고! 나 가기 거기로 왔당.
싸우자는 거냐?
왜 때리냐, 근데.
나무가지고 와가지고
내가 때렸잖아.
나빴으니까.
그러니까 내가 하는 말은 자, 산에를 간다.
<laughs>
저라, 저라, 저라. 잠깐만 피 좀 채우고 오겠습니다.
낚시를 간다 하면은 이렇게 소주병을 버린다 그러면은 그
나빴어.
어차피 스폰 거기서 되거든요?
소주병을 이제 먹기 위해서 가져간 거 아니야.
그냥 일단 우리 자자.
소주를 먹고.
나빴어.
그러면
아, 자자고, 자자고.
나쁜 놈. 나쁜 놈.
가벼워졌잖아. 가지고 내려와서
응, 졸려.
야,
버리는 거
나 공중에 잡았어.
이상하게.
있잖아.
야,
그
비켜, 비켜봐.
공중에서 자고 있어, 왜?
싸가지고 그 산에 내려와서 거기다 버리고
됐어? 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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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컬.
근데 너 내가 못 자면 안 될걸?
좋잖아.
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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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컬.
다 번져가지고.
응?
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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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컬.
너 내가 안 자면 안 돼.
아, 여기도 자전거 도로에 가보면 어떤 놈들은 이제 저녁에
아닌데.
야, 내가
뭐 와서 술을 이제 이렇게 봉투 깔아놓고 여럿이 먹어. 그러면
언니가 너무 무서웠다.
누가 또 어떤 어차피 비닐에다 담아가지고 왔을 거
됐다.
아니야.
아니요. 그리고 먹는 거 비닐에다 다 넣어가지고 그냥 거기다 놔둔다 그래도 예의 있는 사람이잖아.
어, 야, 맞다. 야, 내가 중요한 거 있어. 플레, 여기다 멤버에서 친구 추가를 눌러.
그냥 쳐갖고 거기다 그냥 전부 다 이렇게 널어놔버린다. 아이고.
봉투를 바구니에다 넣고.
그럼 누구 와요?
비인간적인 놈들이 그런
그러면 내가 너 친구 추가 눌러.
돈을 다 눌러놔.
여기서 어?
아니, 돈을 눌러놔두면 좀 그 양반이 그냥 먹은 거 그대로 그대로 이렇게.
왜 안 오지? 나중에 올 거야. 응. 일단 하자.
여름에 겨울에 겨울에
아,
어.
처먹고 그 돈을 주지만 거기서 들이 썩는다.
네가 다 때렸었지? 죽여줄까 진짜로?
나쁜 자식.
<laughs> 나쁜 자식이네. 어차피 여기서 태어나거든요.
거기다가 쓰레기 버리고 가고
여러분, 이 사람 되게 나쁜
태어나는 거 똑같거든.
안 돼.
사람이에요.
쓰레기 버리고 가는
아니,
나갈 거예요, 저는.
개새끼.
저 이제 여기 이제 다 아니까 저 아무데나 돌아다닐 거예요.
쓰레기 버리고 가는 놈은 개새끼.
오케이, 과연 그럴 수 있을까?
이 나쁜 자식이?
아이고,
<laughs> 여기구나, 1층.
고양이
오, 고마워. 찾아서.
쓰레기 갖다 놓잖아.
응, 언니 때릴 거야.
아이고 뜯어가지고
너 때릴 거야.
난리를 쳤지.
나온데 아우
빼가지고.
이 한미호가?
근데
이 안미호가, 안미호가.
<laughs> 감미호 아님, 그리고 나.
한미호, 한미호, 남묘, 한미호, 남묘, 한미호, 남묘, 한미호, 남묘.
그러니까는 이렇게 하면 또 교통사고 또 많이 나. 시집 가는데 그거 나오니까는 브레이크 잡으니까 그 놈들
<laughs> 아이, 나쁜 자식.
<laughs>
나 TP 하고 싶어.
난 저녁에서 거기
TP!
어떻게 TP해요?
쓰레기통에다 마늘 그 대를 갖다가 버리는
TP 눌러봐.
이거?
채팅에서 TP라고 해봐.
낚시 가는 놈들이 먹어갖고
T.
영어로 써야지.
마냥 앉아서도 우부작거리더라고.
삥삥. 나 못 써요.
아이고.
T 어디 있어? 이 T.
그런 놈들은 쓰레기 인간들이야.
P고 얘는.
그래서 옛날부터는 많이
T 찾았다.
T.
마늘대를 거기다 갖다 버릴 정도로 마늘 안 처먹어야지.
T가 뭐고 T가 어디서? 찾았다.
처먹고는 거기다 가서.
아이고,
이렇게 해서 보면 되잖아. 이렇게 보면 이렇게 T 나오잖아.
안 어울리는데 많이 버리고 가.
이 나쁜 자식 같으냐고.
그래, 이제
한미호. 이렇게 하면 돼.
문제 없을 거야.
한미호네?
주스다가. 아니, 그들 산에 같은 데 가서 담아가지고 내려오면은
안 될 수도 있어요. 응, 안 됨. 아니, 채 쓰지 않을까?
응.
있잖아.
일단은 와봐라, 올 수 있으면.
가게해줬고.
나 가기 싫은데 나 자동차 타고 떠날 거야.
친구들 친구들 무거웠으니까 나중에 가다 얘는 좀 가벼워.
나 신속을 줘라. 나 화장실 가서 화장실 좀.
진짜 갖다 버려.
나 화장실.
몰래 몰래 가, 몰래 가.
뭐라고?
몰래 가, 몰래 가.
일로 들어와, 우리 같이 씻자.
그래. 왠지 불길하지만.
근데 여기 변기는 어딨어? 이거야?
야.
밑에 있는 거야?
야, 야. 야, 우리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여기?
복수했다. 복수했어.
왜?
야, 너 나와봐, 밖에. 밖에 과연 나올 수 있을까, 네가?
왜요?
과연 우리 언니가 나올 수 있을지.
이 나쁜 자식 같은 놈. 오, 첫! 어디였지? 아, 이쪽이.
아이, 얘는 신발이 왜 이렇게 큰 걸 신고 다녀?
여기 들어갈 수 있냐고?
다 크지. 아이에 맞아.
내가 이제 좀 한다.
모든 걸 제일 안 없어서
<laughs> 야, 이 나쁜 자식 같으냐고.
나가, 빨리, 빨리.
나 밀지 마. 나 너 다 보여.
빨래가지고.
아, 살려줘.
옛날에 또 이런 게 있었어. 아주 크니까 일부러 큰 걸 하고
오. 신기하네.
너 어차피 못 미는다.
오래 신으니까.
난 날씬해서.
그럼 그래서 코빼기에다가 이렇게
나 밀지 마. 그럼 내가 너 안 때릴게. 어때?
오케이.
오케이?
찬성.
안 돼요. 뚱뚱한가 봐요.
네.
나, 너 어딨어?
침대 쪽으로 와봐.
네. 또 이제 너른 컨디션.
신발 있잖아요. 그래서 밭에 갖고 와요.
전송해서 와봐요.
혼자 신까지 요거 가서 신고 가서
어디야?
여기 좋은 곳.
갈게. 기다려봐. 잠깐만.
신발 이런 데 많이 나.
엄청 많아 그냥.
장화 거 막 버려.
예,
나도 장화 신다가
응, 나 너랑 TP하고 싶다.
빨리 해.
TP 못하잖아요.
아, 맨날 빨리 와봐.
소리가 안 들려, 나는.
일은 안 해도.
닥쳐, 닥쳐.
야, 너 거기 딱 서 있어봐.
됐다. 왜요?
내가 뒤에서.
저 자전거 탈 건데요. 아, 자동차 탈 건데요.
기부하는 가서 시장에 가는데요. 이런 거를
어떤 어떤 차 탈 거야?
네.
나는 이거 벽돌 말고 나 하얀 거.
얘가 그거 탈 건데?
나 하얀 거 탈 건데.
깜짝아.
근데 왜 드라이브가 안 돼?
야, 비켜봐. 잠시만 눈 좀 감자.
이 나쁜 자식. 넌 나랑 친구도 아니야. 여기가 더 넓어.
미안해, 내가. 우와. 야, 인형이다.
여기 내 자리야.
야, 갑자기 밤이 됐다.
자자, 여기서.
왜 가세요? 왜 가요?
와우, 잘 잤다.
밥 먹었어요?
내가 설정했거든요, 아침으로.
밥 먹으러 소리 났네.
아, 미호의 감미 언니.
어?
야, 여기 있지.
나쁜 자식.
그래서 여기서 안 잡수고 간다고?
내가 아까 미안해.
나 집에, 나 수영장에서 놀까?
내가 마사지 해줄게.
한미 언니 뭐 하세요?
아니에요.
저도 보지 마세요. 자, 물에서 놀고 있어요. 올라가는 거 아니에요. 숨바꼭질 할래요? 네?
네, 기다려보세요.
네, 숨바꼭질 합시다. 아닌데. 시간 설정 어떻게 합니까?
그거 반장만 할 수 있습니다.
반장 어떻게 합니까?
제가 반장입니다.
프리샷? 프리스샷?
미안해, 예빈아. 숨바꼭질 하자고?
네.
내가 너 찾으면 되지?
네. 됩니다.
너 지도 켰니, 혹시?
네. 이렇게 씁니다.
저기요, 네 이름표 다 보이거든?
네.
안 보이게 해야 되는데, 원래.
나 이름 없애고 싶다. 나 이거 유리 깰 거야.
이름표 없앨 수 있어.
나 이거.
아니, 근데 이름표 없앨 수 있어.
어떻게?
이렇게 하면 나 이름표 안 보이지? 아니, 봐봐. 내가 저 위로 올라가 있을게.
난 나가 있을게.
어디 밖에 나가 있어봐.
나 어차피 지도 있어서 괜찮아.
여기도 그냥 있지.
마크한다. 갑니다.
아니, 일단 나와봐.
그러면 저는 뒤에 꼭꼭 숨으라고 있을게요. 지도.
아니. 야, 근데 혹시 지금 내 이름표 보이니? 봐봐. 내 이름표 안 보이지?
여기 뒤에서? 뭐야?
물속, 근데 물 위로 올라와봐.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골라. 이제 갑니다.
근데 지금 내 이름표 안 보이지? 봐봐. 나 이렇게 웅크리게 해서 그래. 근데 야, 너 거기 들어봐, 봐봐. 딱 거기 있어봐. 근데 나 웅크리도 풀어서 보이지? 근데 웅크리 사면 안 보여.
응. 근데 지금 저가 그쪽으로 가고 있어요.
알겠습니다.
갑니다.
빨리 오세요.
아, 지금 실제 심하렴. 어디야?
찬.
아, 진짜 화장실 가고 싶다. 여러분, 진짜 화장실 가고 싶어요.
두두두두두두두. 여러분, 그러면 이제 안녕. 안녕.
안녕.
구독자.
<laughs> 아, 잠깐만, 같이 안녕해요.
구독자. 안녕. 자, 여러분 어떻게 재밌으셨나요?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다음 시간에 재밌는 유튜브로 만나요. 그러면 자매이야기 1편인가요?
2편이?
자, 1편이고요. 자, 그럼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이거 2편 아니에요?
1편인데요?
<laughs>
자, 그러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저기요, 저기요, 앞에서 기억하지 마세요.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 그럼 안녕!
아니, 같이 안녕해요. 하나, 둘, 셋 하면 끄는 거예요.
하나, 둘, 셋.
아, 다 안녕.
안녕.
이렇게 손 흔들어, 손, 안녕.
안녕. 안녕.